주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406장입니다. 고난대영혼 406장 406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이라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디모데후서 2장 19절에서 22절. 디모데후서 344장, 디모데후서 2장 19절에서 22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쓰임받는 그릇이 되자입니다. 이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살지요. 좋은 사람, 나쁜 사람, 또 신실한 사람, 불성실한 사람. 교회에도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이제 들어와서 그렇게 또 지냅니다. 마태복음 13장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제 가라지 비유, 그리고 그물 비유, 또 거기 이제 좋은 물고기, 나쁜 물고기 이렇게 또 쭉정이와 또 알곡과 이렇게 구분을 하는 장면을 봅니다. 바울 역시 본문에서 이제 그릇 비유를 통해서 귀하게 쓰임 받는 사람, 그리고 천하게 또 사용되는 사람, 이렇게 이제 구분하고 있어요. 우리는 천한 그런 사람이 돼서는 안 되고 귀히 쓰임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귀히 쓰임 받는 그릇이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 번째는 이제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릇이란 그 용도가 있지요. 음식을 우리가 담는다 그럴 때에 금그릇, 은그릇이라 할지라도 그 안이 더러우면은 귀하게 쓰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금그릇, 은그릇보다는 못하지만은 나무그릇, 질그릇이라도 그 안이 깨끗하면 언제든지 귀하게 사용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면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먼저 깨끗한 그릇을 사용하신다. 저 사람이 금그릇이다, 은그릇이다, 뛰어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런 거 보지 않고 마음을 보시고 마음이 깨끗하면 사용하시고 마음이 더러우면 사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을 보면은 사람은 외모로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람들은 겉모양만 보고 이렇게 판단하고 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속마음을 깨끗이 하도록. 그러니까 하나님께 잘 보여야지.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것은 그게 이제 외식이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자신을 늘 깨끗하게 하려면은 이미 목욕한 자는 발만 씻으면 된다고 하니까 발만 열심히 닦아도 주님께서 보실 때 쓰임받는 그릇이 되지 않겠습니까? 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믿고 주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가룟 유다는 처음에는 금그릇처럼 귀히 쓰임을 받을 용도로 부르심을 받았지요. 그렇지만 그 마음의 더러움, 세상 정욕, 물질에 대한 유혹 이런 것들을 뿌리치지 못함으로 더러워져서 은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비참한 그러한 그 자살을 하는 그런 삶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언제든지 주님 앞에 그런 귀히 쓰임 받는 삶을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주인의 쓰심에 합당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릇이란 주인이 언제든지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지 쓰기에 불편한 그릇이 되면은 별로 가치가 없어요. 그러니까 쓰임 용도에 합당해야 된다 이 말이죠. 이것을 이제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실 때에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우리도 사람도 좀 편해야지. 불편함을 느끼면은 참 일을 계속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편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편한 사람. 교회에서도 목사가 무슨 일을 시키면 예 해야지. 그것도 왜 그런데요? 이러면 이제 다음에 불편하다 이 말이에요. 예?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렇게 해야죠. 그러면은 어우 왜 그래요? 이러면은 이제 다음에 얘기하기가 불편해지는 거거든. 예, 알았습니다. 이러면은 편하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저나 여러분이나 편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주님께서도 이 편한 사람, 이 이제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크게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무익한 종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주님이 맡겨주신 일에 최선을 다했을 뿐만 아니라 이 무익한 종은 뭐라고 고백해요? 말 그대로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무익합니다. 저는 시켜만 주셔도 감사합니다. 그럴 때에 이 주인께서는 이 종은 됐다. 마음의 자세가 됐구나. 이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는 잘했다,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라.
주님께서도 뭐 당연한 조치인 것 같아요. 누굴 일시키겠습니까? 누구에게 더 맡기겠습니까? 주님 보실 때에 마음 편한 사람, 저 사람 맡기면 뭐든지 되겠다. 이런 이제 사람에게 주님께서는 칭찬하시고 그를 더 축복해 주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이 시키면 예, 알았습니다. 네 독자라도 갖다 바쳐라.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에 우리 주님의 그 여호와의 축복이 임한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선한 일에 준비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본문 21절 끝부분에 보면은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얼마나 많겠어요. 이 모든 선한 일, 하나님이 어떻게 사용하실지 그 누가 압니까? 그 목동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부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는 자가 없는 거예요. 그 바닷가에 무식하다고 생각하는 그 어부들을 주님이 택해가지고 사도로 세울 줄을 누가 알았겠어요? 그 세리, 그 마태 세관장 사람들로부터 매국노라고 이렇게 그 욕먹고 있는 그 세리를 누가 예수님이 부르셨겠어요? 모르는 거예요. 주님의 그 일에 준비된 사람. 그러면 준비되려면은 그 나다나엘을 부를 때에도 그냥 부른 게 아니죠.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었다라는 것을 내가 보았다. 그랬더니 대번에 나다나엘이 뭐 나사렛 선한 것이 뭐 나겠습니까? 이렇게 막 비판하다가 아, 정말 주님은 메시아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임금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는 그가 평소에 뭐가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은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베드로, 뭐 마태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그 사람들이 뭐 그냥 주님 아무 생각도 안 하는데 그렇게 주님의 일꾼이 됐겠습니까? 됨됨이를 보고 있는 거죠. 저 사람 속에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러한 사모함이 있는 거예요. 내가 조금만 만져만 줘도 훌륭하게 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 많지요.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하지요. 그래서 이런 선한 일에 예비되려면은 기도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미스바의 부흥운동은 사무엘의 기도로 준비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뭔가 일을 하려면은 그 일이 성사가 되려면은 준비가 되어져야 돼요. 지금 뭐 이란하고 이스라엘하고 이렇게 전쟁하고 있는데 그 이스라엘의 그 첩보망, 그 모사드라 그러죠. 그 모사드가 그 이란의 그 군 장성들, 참모총장 이런 사람들 정확히 정보를 알기 위해서 오래전부터 준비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확하게 어디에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고 죽인다 이거다. 한순간에. 그냥 하루 이틀에 이렇게 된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몇 년 동안 오랜 세월 동안 준비하고 준비해서 그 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준비된 만큼. 그러니까 예수님도 자기 제자들을 준비시키지 않습니까? 엘리야의 승리도 그냥 승리가 된 게 아니죠. 갈멜산에서 하나님의 그 불이 내려오지 않았습니까? 그 불이 뭐 엘리야가 뭐 그때 올라가가지고 기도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3년 6개월 비가 안 오는 그 가뭄 기간 동안에 이것저것 하나님 그 연단의 훈련을 받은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절실히 깨닫고, 아, 주여 불로써 내려주십시오. 참된 신이 누군지, 참된 선지자가 누군지 주여 보여주십시오. 이게 그냥 그냥 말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 시대상에서 오랫동안 견디고 살았던 고통의 소리거든요. 그래서 아무에게나 언제든지 이 불이 임하는 것은 아니에요. 연단과 또 고난으로도 준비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욥이 자기 생일을 저주할 만큼 고난을 받았지만은 그 하나님의 그 모든 연단의 과정을 겪은 다음에 순금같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모세도 80년간의 연단 후에 한 민족을 구원하는 지도자가 된 거예요. 큰 그릇이 됐다 이 말입니다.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여러 가지 삶의 이 고난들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처음부터 잘 나가면 인간은 이 영약해가지고 본능적으로 교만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나를 더 겸손한 사람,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이 되기를 원하지, 교만했다가 망하는 사람 되기를 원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사울 왕 보십시오. 처음에는 참 겸손하게 자라다가 그게 연단과 훈련을 잘 통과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기 업적 그 하나님께 영광 안 돌리고 기념비 세우고 그렇게 뭐 하나님 말씀 듣기를 뭐 그냥 뭐 우습게 여기고 그렇게 하다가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는 장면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 가지 삶의 고난들은 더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하시는 그러한 그 연단의 기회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서 그게 이제 건강 뭐 잃을 때도 있고 또 물질을 잃을 때도 있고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낮아질 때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럴 때에 더 주님을 우리가 의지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하나님의 집, 이 교회 안에는 그릇이 몇 종류인가? 금은, 나무 질그릇. 뭐 이 중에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은 깨끗한 그릇입니다. 두 번째, 선한 일에 예비된 삶을 살려면은 무엇으로 준비를 해야 합니까? 두 가지 얘기했죠. 기도가 준비되어져야 하고, 그리고 연단을 이것도 잘 받아야 된다 이 말이죠. 불평하고 원망하는 게 아니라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또 선한 뜻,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주님의 뜻을 바라보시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쓰임받는 그릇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금그릇, 은그릇 이렇게 뭐 거창하고 멋있는 그릇은 아닐지라도 나무 그릇이고 그리고 흙그릇이지만은 볼품이 없지만은 깨끗한 그릇이 되어 주님께서 쓰시려고 할 때 언제든지 편하게 쓰실 수 있는 그릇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십자가의 보혈의 그 능력 앞에 언제든지 겸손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준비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 앞에 여러 가지 놓여있는 삶의 연단의 이 문제 앞에서 신앙으로 잘 풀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병든 자 있습니다. 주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에서 떠나 멀어지지 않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